오늘은 봄이면 벚꽃으로 유명한 보문호수에 있는 보문수상공연장 찾았습니다. 먼저 공연장 인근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언덕으로 조금 올라가시면 왕관 윗부분 같은 건축물이 하나 보입니다. 이 건물이 보문수상공연장인데 보문호수 둘레를 하나의 산책길로 잘 조성해 뒀는데 그 산책길 가운데 잠깐 휴식 취해가는 멋진 정류장 역할하는 장소 가운데 하나로 이 보문수상공연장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수상공연장 입구에는 아이들 킥보드 타기 좋은 작지만 잘 가꾸어진 광장이 있습니다. 이 광장 가로질러 가봅니다. 입구에 서면 바로 물내음을 맡을 수 있습니다. 넓은 호수에 마음이 차분해짐을 느끼며 이젠 겨울이 다 지나감을 또한 느낄 것입니다. 요즘 공연이 없어 그냥 산책하다 쉬러 여기에 와 앉아 바람 쐬는 분 많지만 예전 공연이 열릴 때면 호수에 반짝이는 물결과 물 위를 떠다니는 오리비 등도 멋진 배경이 되어 야외 무대를 아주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답니다. 그리고 밤의 경관 또한 아름다운 장소이지요. 이리 멋진 풍경까지 조망할 수 있는 건축물이라 과연 건축상을 수상한 건축물답습니다. 2000석 규모의 이 수상공연장은 자리에 앉아 주위를 보면 오른쪽 편으로 반달 모양의 다리 하나가 보이는데 이것은 물너울 공원에 설치된 경관 멋진 다리인 물너울교로 밤엔 형형색색 LED를 장착하여 멋진 야경 분위기를 연출한 다리랍니다. 본격 보문호수 산책에 나서려 나오니 입구 광장에 애들이 퀵보드 탄다 바쁩니다. 곧 봄이 오니 봄의 전령사처럼 더욱 이 아이들 뛰어노는 게 보기 좋습니다. 보문호수길인 보문호반길로 가봅니다. 보문호반길은 경주 동쪽 명활산 옛 성터 아래 만들어진 50만 평 규모의 인공호수인 보문호 둘레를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는 산책로입니다. 여기서 잠깐 팁을 준다면 산책길 왼쪽 조각상 있는 언덕으로 가시면 더욱 풍경 멋지며 산책에 더 다양한 재미를 줄 겁니다. 마치 산속 걷는 듯 땅을 직접 밟고 가는 오솔길이 길진 않지만 잘 조성되어 있어 나름 그 느낌도 좋습니다.
이 언덕 쪽으로 난 길로 가면 라한 호텔 들어가는 길이 나옵니다. 이곳은 5성급 호텔인 현대호텔이 몇 년 전에 매각, 주인이 바뀌고 그 후 작년 리모델링을 거쳐 새로이 오픈한 호텔 라한입니다. 산책하시다 로비에서 커피 한잔 하셔도 좋을 듯 한데요. 근데 분위기는 리모델링해서 많이 달라진 듯 합니다. 벽을 타고 내려오던 물폭포도 없어지고 잔잔한 볼거리는 많이 없어진 듯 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호텔 안쪽을 살짝 둘러보며 여기서 보는 보문호도 잠시 감상하시다가 다시 호반길 본루로 들어갑니다. 계단 조심하시고 호반길로 차분히 합류합니다. 따뜻해진 날씨로 호수 주변에 파라솔 가져와 쉬시는 분도 보이네요. 이제 날 풀려 봄이 오면 저런 분 여러 군데서 볼 수 있을 겁니다. 도시 전체가 벚꽃의 흰색과 분홍색으로 물드는 천년고도 경주의 벚꽃은 어느 한 장소를 꼽을 수 없을 만큼 경주 전역이 모두 아름답습니다. 사방이 꽃천지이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이곳 보문호 주변의 벚꽃이 한층 기염을 토합니다. 바람이라도 부는 날이면 꽃송이가 사방에 날려 펑펑 쏟아지는 눈발을 연상시킬 정도입니다. 이곳 보문 호반길은 총 7km의 구간으로 한 바퀴 모두 둘러보는데 넉넉하게 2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코스 경로는 호반광장에서 보문수상공연장, 물너울교, 호반 3교를 지나 다시 되돌아오는 순환형 코스입니다. 곳곳에 물너울공원, 사랑공원 등의 소규모 공원과 물너울교, 호반 1교와 같은 호수 위 다리, 피크닉 테이블, 벤치 등의 편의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봄이 오면 경주가 엄청 붐빕니다.
여기도 사람 많이 오겠죠. 예, 다들 따뜻한 봄날 여기 찾아뵙길 바라겠습니다.
일주에도 좋고 적당한 구간을 선택해서 1분만 걸으며 보문 호반의 호젓한 산책을 즐겨도 좋습니다. 보통 호텔과 콘도, 리조트가 모여있는 보문수상공연장에서 경주월드 인근의 호반 1교까지의 구간 가장 많이 걷습니다. 산책로는 ATV, 전동 완구, 자전거 등의 통행이 금지되어 있기에 안전하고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량이 40년 넘는 왕벚나무 2만여 그루가 있습니다. 따뜻한 봄이면 벚꽃이 일제히 화려한 자태를 자랑하듯 눈처럼 흩날리는 장관을 연출합니다. 올해도 4월이 되면 경주 전체가 흩날리는 벚꽃잎으로 물들어 봄을 기다려온 모든 이들 마음을 분홍빛으로 물들여 주길 희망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